제4회 백두대간 그란폰도가 영주시에서 개최됐습니다. 영주시가 응급의료비 대지급제도 운영에 나섰습니다. 영주 다목적댐 건설 사업이 7년여의 공사 끝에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2016 영주 사과축제가 부석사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자동차로 드라이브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자연을 보다 가까이에서 느끼기에는 자전거만한 것이 없죠. 백두대간 굽이굽이를 넘나들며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는 백두대간 그란폰도 네 번째 대회가 영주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2시간 만에 모집 인원 2,000명이 마감될 정도로 자전거 동호인들의 관심이 뜨거웠는데요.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소백산 산악도로 120km를 자전거로 주파하는 제4회 백두대간 그란폰도가 영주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동양대학교를 출발해 옥녀봉과 저수령, 죽령을 거쳐 동양대학교로 돌아오는 코스로 진행됐습니다. 참가자들은 산악도로 사이클 120km, 총 상승고도 3,500m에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이겨내고 완주의 성취감을 만끽했습니다. 그란폰도는 긴 거리라는 뜻의 이탈리아어로 비경쟁 방식으로 산악구간 도로를 정해진 시간 안에 완주하는 자전거 행사입니다. 지난 2013년 처음 열린 백두대간 그란폰도는 올해 4회째를 맞으며 국내를 대표하는 그란폰도로 인정받고 있으며 자전거 동호인을 중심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기록을 떠나 참가자 전원이 사고 없이 안전하게 대회를 즐겼으며 특히 단풍이 절정을 맞는 시기에 영주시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남겼습니다. 영주시가 응급의료비 대지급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응급의료비 대지급 제도는 응급환자가 의료기관에서 응급증상으로 진료를 받은 후 의료비용을 지불하지 못하는 경우 비용을 국가가 대신 지급해주고 나중에 돌려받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경제적 이유로 의료기관의 진료 거부를 방지하고 취약계층에 대한 응급의료를 국가가 보장하기 위해 도입됐습니다. 대지급의 범위는 비용 중 응급환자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비용으로 의료기관의 응급의료비용, 구급차 등을 운용하는 기관의 이송처치료에 해당됩니다. 응급진료비 또는 이송처치료 미납 확인서와 진료기록부 등을 첨부해 건강보험심사평가위원회 청구하면 됩니다. 이용자는 신청 후 12개월 내에 상환할 수 있으며 분할 납부도 가능합니다. 영주 다목적댐 건설 사업이 7년여의 공사 끝에 지난 10월 25일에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2009년 착공한 영주댐은 높이 55m, 길이 400m의 복합댐으로 1조 1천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됐습니다. 영주댐 준공으로 연간 2억 톤의 물이 확보돼 내성천과 낙동강 중상류의 하천 유지와 홍수 조절, 용수 공급 등에 이용될 예정입니다. 영주댐은 모래가 많은 내성천 하천 특성을 고려해 댐 건설로 인한 모래 영향 최소화를 위해 국내 최초로 모래 보존 대책을 도입하고 댐 내에는 배사문을 설치해 하천 환경과 생태를 고려한 친환경 댐으로 건설됐습니다. 이와 함께 영주댐 주변의 수려한 자연경관과 연계해 저수지 주변에는 국내 최장 순환도로를 개설하고 수변 공간을 활용한 이주단지를 조성해 수몰민 재정착을 지원했습니다. 영주시는 물문화관, 오토캠핑장, 문화재 체험단지 등 다양한 편의시설로 지역 주민의 여가 문화생활을 증진하는 새로운 관광 명소로 자리매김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영주 사과축제가 9일간 다채로운 일정으로 부석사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영주는 전국 제1의 사과 주산지로 해마다 이맘때면 주렁주렁 매달린 사과가 도시 가득 진풍경을 자아냅니다. 부석사는 노란 은행이 카페트처럼 깔리는 아름다운 풍경으로 이름을 알리고 있는 가을 단풍 명소인데요. 이곳에서 또 하나의 볼거리인 사과축제가 개최됐습니다. 부석사를 찾은 관광객에게 아름다운 풍경을 선물함과 동시에 영주를 대표하는 특산품 중 하나인 영주 사과를 알리기 위해 마련된 이번 축제에는 다양한 행사가 마련돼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천년고찰 부석사 가로수길이 이제 은행나무로 노랗게 물들 때쯤이면은 그 옆에 이제 가수원의 사과가 좀 빨갛게 정말 환상적인 드라이브 코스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맞이하여 관광객들이 이제 오시면은 좋은 추억을 만들어 드리고, 특히 우리 사과축제는 적은 예산으로서 관광객들이 즐기고 사과를 홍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깨끗하게 세척한 사과를 관광객들에게 나눠주어 관광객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 아삭한 식감으로 잊을 수 없는 맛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사과 너무 맛있어요. 다른 지역보다 너무 당도도 높고 아삭아삭거리고 너무 좋습니다.
사과가 종류별로 전시된 홍보 전시관에는 다양한 사과를 눈으로 구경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였는데요. 사과 따기 체험은 특히 가족들에게 큰 인기를 모았습니다.
이렇게 공기가 너무 맑아가지고 그냥 공기만 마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 공기를 마시면서 컸다니까 더 먹고 싶네요.
또 축제장에서 매일 펼쳐지는 사과 경매는 사과 축제의 색다른 재미를 선사했습니다. 영주시는 북위 36.5도에 위치해 연평균 온도가 11.3도로 사과 생육의 최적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일조량 또한 전국 사과 주산단지 평균인 240시간보다 월등히 높은 272시간으로 아삭한 식감과 비타민 함량이 높은 사과를 생산하는 전국 제1의 사과 주산지입니다. 가을이 떠나버리기 전에 부석사의 아름다운 단풍으로 눈을 즐겁게, 달콤한 사과 향기로 코를 즐겁게, 아삭한 식감이 매력적인 영주 사과로 입을 즐겁게 해주는 오감 만족 영주로 오세요. 영주시는 부석사 앞 분수대 일원에서 지난 10월 29일부터 30일까지 양일간 사찰음식 선비음식 한마당 행사를 열었습니다. 산사의 휴식, 일상의 쉼표, 특별한 힐링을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부석사를 포함해 영주 관내 사찰 9곳의 음식과 소수서원에 들여온 물목을 기본으로 재해석한 선비 음식 등 50여 종의 음식이 전시됐습니다. 영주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지역의 사찰 음식과 선비 음식에 영주의 문화와 힐링 건강 먹거리의 가치를 부여해 새로운 먹거리 문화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말레이시아 문화관광부 고문 이진복 씨를 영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했습니다. 이진복 고문은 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말레이시아 백작 작위를 받았으며 말레이시아 한인회 고문 및 세계 상공인연합회 부회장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지난 7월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 농특산물 홍보 판매관 개관 당시 현지에서 많은 도움을 준 이진복 고문과의 인연으로 영주시 홍보대사로 위촉하게 됐습니다. 영주시는 이를 통해 말레이시아와의 교류가 활기를 띠고 영주시의 농특산물과 문화, 축제, 관광자원 등이 말레이시아에 많이 알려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 풍기읍과 안정면 직원들이 농촌 인력의 고령화와 농촌 인구 감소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민들을 돕기 위해 사과 수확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영주시는 농업기술센터 농촌지도과와 읍면동 사무소에 농촌 일손 돕기 알선 창구를 운영해 일손이 부족한 농가나 노약자, 영세농들의 영농 추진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지역 행정, 유관기관, 단체 등이 농촌 일손 돕기에 적극 동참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홍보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농촌 일손 돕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후원하고 아젠다 21위원회가 주관하는 2016년 하반기 선비고을 알뜰 나눔장터가 지난 10월 29일 영주시청 마당에서 열렸습니다. 재활용 활성화를 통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기 위한 녹색 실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이번 장터는 카부츠 및 돗자리 시장 형태로 운영됐습니다. 영주시는 알뜰 나눔 장터를 통해 과소비를 줄이고 절약하는 생활 습관, 버려지는 물건이 꼭 필요한 사람에게 다시 쓰여지는 녹색 실천이 더욱 확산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생활정보입니다. 2016 힐링 영주 일자리 박람회가 오는 11월 10일 영주 국민체육센터에서 열립니다. 영주 고용노동지청과 영주시가 주최하고 GSC넷이 주관하는 이번 박람회는 영주시를 비롯한 상주, 예천, 봉화, 구미 등 경북 북부 지역 구인 구직자를 대상으로 각 부스별 현장 면접과 구직 상담으로 진행합니다. 참여 희망기업은 GSC넷으로 연락하면 되며 궁금한 사항은 영주시청 경제활성화실이나 영주고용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6 방방곡곡 문화공감 사업의 일환으로 개최되는 가족 오페라 헨젤과 그레텔이 오는 11월 9일 저녁 7시 시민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아이들에게 꿈과 용기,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어른들에게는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시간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라며 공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문화예술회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16 한국실업탁구대회가 오는 11월 1일부터 5일까지 영주 국민체육센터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는 국군체육부대, 서울시청, 대한항공 등 17개 팀 250여 명의 선수가 참가해 남녀 단체전과 개인 단복식 경기로 열띤 경합을 펼칠 예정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람 바라며 궁금한 사항은 체육진흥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영주시는 시민 행복을 위한 다양한 시책 수립을 위해 전 국민을 대상으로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주제는 영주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요로 11월 한 달 동안 아이디어를 접수받습니다. 공모 분야는 선비정신 세계화 방안, 일자리 창출 방안, 인구 늘리기 방안 등이며 접수는 영주시 홈페이지를 통한 인터넷, 우편, 방문 모두 가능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기획감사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면서 식중독 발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일교차가 큰 가을의 낮 기온은 생각보다 높아서 식중독균이 번식하기 쉽지만 더운 여름철에 비해 음식물 관리에 방심하는 경향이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음식물 관리에 더욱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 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관계 여러분들도 있습니다. 그 차를 담아서.